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가격이 싸다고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는 것. 가격은 저렴하니까 좋다가 아니라 합리적이니까 좋다가 되어야 하죠. 지금 소개할 노트북을 전 한마디로 합리적이다 라고 말하고 싶네요. 마치 판관 포청천 같은 <laughs> LG전자 일사유디 오삼공은 십사형 풀에이치디 해상도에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 패널을 장착한 합리적인 노트북 피씨입니다. 베젤을 슬림하게 처리해서 답답함을 없앴고요. 명품광 시야각 아이피에스 패널이 답답함을 또 한 번 걷어냈죠. 그리고 일구이공 바이 일공팔공의 해상도, 더할 나위가 없겠죠? 이 정도만 봐도 음, 더할 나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요소들을 접할 때마다 수긍의 끄덕끄덕이 자동 반사 효과처럼 따라오네요. 부품 스펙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짱짱! 씨피유는 최신 인텔 코어 사 세대 아이 파이브 사천이백 유 프로세서입니다. 그래픽 코어는 인텔 그래픽스 에이치디 사천사백이고요. 차세대 무선통신 에이씨 규격을 지원하기 때문에 무선 인터넷이 세 배가량 빨라졌어요. 물론 이 부분은 무선 공유기도 받쳐줘야 한다는 점 오해는 마시고요. 부팅할 때 육 초면 충분합니다. 육 초면 뭐 예를 들어 껌종이 벗겨서 입에 집어넣는 정도의 시간이죠? 끝! 엘지전자만의 에스에스티 기술 덕분이죠. 그리고 사 기가바이트의 램 메모리와 백삼십만 화소 웹캠, 저전력이지만 전송 속도가 빨라진 블루투스 사 점 영, 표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무게는 꼴랑 일 점 육 킬로그램. 와, 좋다. 진짜 좋다. 배터리요? 배터리 사용 시간은 자그마치 일곱 시간 삼십 분. 절전 설계가 개선돼서 이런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다고 하네요. 제가 처음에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했는데요. 엘지전자의 제품인 만큼 에이에스는 설사 타국 땅에 나간다 해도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이럼에도 불구하고 백만 원도 채 되지 않는 가격. 오빠, 어떡해. 나 반한 것 같아. 갖고 싶은 노트북 엘지전자의 일사유디 오삼공. 아직 노트북 구매 망설이는 분이라면, 혹은 싼 가격만 찾다가 아픈 기억만 남은 분이라면 엘지전자 일사유디 오삼공 강력 추천해봅니다. 지금까지 누구? 황희영이었고요. 오월 다나와 표준 노트북 이제 물러갑니다. 안녕!